자, 오늘은 솔로들이 가장 싫어하는 날, 크리스마스가 두 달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오.
반대로 커플들은 특히 사귄 지 몇 달 안 되는 따끈따끈한 커플들은 이날만 정말 손꼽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음. 맞아요. 숙소 예약도 벌써 하셨을 거예요.
이야, 크리스마스 시즌
숙박비 2배일 텐데. 네.
음.
기대됩니다.
오늘은 솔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솔로탈출 개운법.
음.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가 큰 애인 생기는 마법의 침대 방향을 저희가 띠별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 좋은 꿀팁인데요?
좋은데요. 네, 자기 띠만 알면 누구든 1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 띠별 침대 방향을 알려드리기 전에 침대 방향에 의해서 이런 기운이 좋아지는 이유는 뭘까요?
침대는요, 우리가 하루에 3분의 1 이상을 지내는 곳이잖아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생각보다 사실은 굉장히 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에요.
맞아요.
7, 8시간 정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또 잠자면서 에너지를 축적을 하잖아요. 근데 침대 방향이 중요한 거는 그 방향에서 나오는 기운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기운에서 사람이 몸에 에너지를 충전을 하기 때문에 침대 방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게 특히나 머리를 통해서 흡수되기 때문에 잠자는 방향은 두침 방향이라고 해서 풍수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향이에요.
음. 음.
들어봤어요. 저 두침 방향.
음. 아, 그러면 저희가 잠자리가 바뀌거나 이럴 때 잠을 설치는 이유도 그 기운의 원인도 있겠네요.
그렇죠. 낯선 곳이니까.
낯선 기운에 잠을 설친 거죠.
음. 음. 그럼 이 두침 방향이 정말 중요하겠어요.
네. 모두에게 중요한데 특히 매일매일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 투자자분들이나 수술을 집도하는 의료진분들은 그날의 컨디션에 의해서 결과의 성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이분들은 정말 특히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 풍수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그러면 이 두침 방향이 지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이 두침 방향을 두는 방향이 있어요.
음.
정답은 반안살 방향이라고 해요.
아, 반안살.
아.
네.
명리 공부하는 분들은 정말 흔한 신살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많이 생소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어떤 신살인가요?
반안살은 말 그대로 말의 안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말에 올라타서 편안하게 가기 위한 도구잖아요. 그래서 내가 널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줄게 하는 그런 기운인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걸어가는 길을 편안하게 갈 수 있게 보필하는 약간 귀인 같은 신살?
음.
그럼 귀인 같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운인 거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애인을 만나는 거죠.
음.
<laughs>
아.
그래서 이 반안살 방향으로 머리를 아까 두침 방향이라고 했잖아요.
음. 음. 두침.
두고 자면은 정말 귀인의 인연을 매일 밤 받을 수 있는 거죠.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네. 저 열심히 언니들한테 배워서 두침 방향으로.
<laughs>
자, 그러면 자료 화면으로 이 자신의 띠 반환살 방향을 알려드릴 건데요.
음.
네.
보시면은 되게 쉬워요. 이 메모하셔야 돼요.
음. 네.
저희가 지금 뒤에 띄워드릴 거예요.
네. 자, 보면은 원숭이, 쥐, 용띠들은요.
음.
시계 방향으로 1시 방향, 동북 방향이 맞고요.
음.
그 다음에 뱀띠, 닭띠, 소띠들은 10시 서북 방향.
음.
그 다음에 호랑이, 말, 개띠들은 7시 서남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돼지, 토끼, 양띠들은 4시 동남 방향. 이제 요거는 자료 화면으로 남겨드릴 테니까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음.
요즘에
저는 서북 방향이에요. 우리 주홍님은?
저는 사실 애인이 남편이 있어서 그런지 <laughs> 별 크게 이제 한번 제 침대 방향이 사실 저는 어느 방향인지 모르고 살고 있고요.
그쵸.
보통 이제 만세력 어플도 있지만 나침반 어플도 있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나침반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이제 침대 방향 확인하시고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애인이 있는 분들은 지금 애인 방향으로 하라고 했잖아요.
<laughs>
그쵸? 그러면 그 침대를 다른 방향으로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만약에 애인이 있는 분들은 침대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해야 할까요?
보통 방문과 가장 떨어진 방문과 대각선 방향에 누웠을 때 그 방문이 보이는 쪽으로 침대를 두는 게 얘는 재물을.
음? 음. 음. 아, 그쵸. 애인이 있으니까 재물, 돈 중요하죠.
네, 그쵸. 네, 네,
방문을 통해서 기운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기운을 피해서
그쵸.
음.
가장 먼 대각선 방향으로 놓으라는 거죠, 지금.
그렇죠.
음.
그래서 안방 침대 말고도 귀중하게 생각하는 물건들 있잖아요.
음. 네.
금고나 통장, 약 같은 것들을 그 반안살 방향에 두셔도 그 물건들에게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줄 수 있기 때문에 반안살 방향은 굉장히 여러모로 쓰이는 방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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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제 반려견을 키우고 계신 분들은 반려견 이 침대도 그 방향에 놓아도 좋을 것 같아.
음.
그렇죠.
어.
알고 보면 너무 쉬운 생활 속 명리 이야기. 오늘은 애인이 생기는 마법의 침대 방향을 띠별로 저희가 알려드렸고요. 솔로 구독자분들은 저희 영상을 보시고 크리스마스 전까지 꼭 애인이 생기기를 응원합니다.
음.
파이팅!
네.
<laughs> 그리고 애인이 있으신 분들도 자는 방향을 한번 바꿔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날 컨디션을 한번 관찰해보세요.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우주의 기운을 찾으셔서 더 대박 나시기를 같이 응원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그랬어.
다시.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